가고 있다고.
그라가스 대 워윅 매치업이라 역buff 시작하는 킨드. 상대도 이 부분을 알고 있기에 블루가 나오는 타이밍에 워윅이 킨드를 괴롭힐 수 있어 일자 부시에서 끝까지 확인한 다음 선 2렙은 가져갈 수 없어 leash까지 해주기. 워윅이 1렙부터 압박을 세게 할 수 있지만 그런 움직임이 없다면 대놓고 나가 미니언까지 먹을 생각하기. 그러면 워윅이 Q로 응징을 해도 이 정도 딜교는 체력관리에 문제가 없고 초반에는 미니언을 비슷하게만 먹어도 그라가스가 이득인 매치업이라 적당히 맞을 거 맞으면서 미니언을 놓치지 않는 게 핵심. 서로 라인 유지력이 좋다면 마나 관리가 매우 중요해. 마나가 80이나 필요한 Q는 연운을 사기 전까진 웬만하면 봉인. 킨드가 bottom의 모습을 보여줘도 상대 정글이 안 보인다면 다이브를 생각해 Q까지 쓰면서 안전하게 미니언 먹기. 이제부터 목표는 라인을 밀어넣고 역턴을 잡는 게 기본 베이스. 워윅도 이 부분을 인지하고 있어 각을 최대한 안 줄 거지만 그러려면 싸움은 피할 수 없어. 워윅이 걸어오는 싸움을 피하지 않고 적당히 싸워주면서 미니언 어그로를 끌게 만들기.
마지막 주문 받습니다.
그러면 라인이 다시 당겨질 거라 어느정도 편하게 미니언 파밍이 가능해짐. 지금은 다이브까지 생각해 와드까지 쓰면서 적당히 맞는 게 핵심. 땅굴까지 생각해 지금 집을 가려 했지만 이 정도 컨디션이면 라인전을 지속할 틈이 있다고 판단해.
피해보시지.
라인이 밀리는데 워윅이 집 갈 생각이 없다면 대놓고 집을 가면서 역턴 잡을 생각하기. 이러면 워윅이 라인을 밀거나 지금처럼 집을 끊을 텐데 다시 귀환을 누른다면 끊을 수단이 없기에 복귀텔 쓰기. 이러면 워윅이 라인을 밀어넣고 집을 가고 싶을 거라 워윅이 무리하면서 밀면 킨드를 불러 죽일 생각을 하는 게 좋고 무리하지 않는다면 역으로 라인을 밀면서 압박하기.
보자고.
워윅이 무리하지 않는다면 슬로우 푸시로 라인을 쌓는 게 좋지만 지금은 다이브 각이 나와 킨드 위치를 확인하면서 라인을 적당히 밀기. Q가 깔렸을 때 점멸 궁까지 쓰면서 스펠 교환각을 보는 게 좋지만 제드가 보이지 않아 시도하지 않기. 용을 먹었다면 이대로 다이브각 보기. 대놓고 다이브하기엔 워윅의 E와 방어막이 있어 궁을 먼저 쓰면서 스킬 교환각 보기. 궁이 맞지 않았고 워윅 E가 빠져 다이브를 하려 했지만 6렙을 찍었다면 다이브는 하지 않기. 다시 생각해보니 가까이 붙어서 WER 콤보로 스킬 교환각을 보는 게 좋았음. 빅 웨이브로 라인을 밀어 넣었지만 라인이 애매하게 걸쳤고 맛있는 템을 사올 수 없다면 라인전 지속하기. 이때 핵심은 Q로 라인을 지우면서 워윅이 집 못가게 하기. 이 작업을 반복하다가 마나가 떨어졌다면 선push 후 집가기. 워윅이 라인을 다 지우지 않고 부시의 모습을 숨긴다면 워윅의 귀환을 기다린 후 라인을 밀어넣고 집갈 생각하기.
예.
선push를 했고 bottom 타워를 부쉈고 전령이 3분 뒤에 나오고 용을 안전하게 먹고 있다면 그라가스만 텔포가 있어 지금은 집을 간 후 bottom으로 가기. 라인을 빠르게 민 다음 강가 쪽으로 나가면서 시야 먹기. 제드 유미가 top에 보이고 시야가 잘 잡혀있다면 한 라인 더 밀어넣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1대1은 이길 수 없어 라인을 지우는 것에 최대한 집중하기. 라인을 다 지웠다면 미니언 먹는 워윅을 견제하는 건 큰 의미가 없어 핑와가 있을 만한 곳 둘러보기. 이후 라인이 다시 온다면 지속싸움각을 최대한 주지 않으면서 안전하게 라인 지우기. 서로 비슷한 타이밍에 라인을 지운 후 mid 또는 top 쪽에 교전이 일어났을 때 그라가스의 합류가 훨씬 빠른 상황이라 라인을 비슷하게만 지워주는 게 기본 베이스. 대포를 먹고 빠질 수 있다 판단해 대놓고 대포를 먹고 2로 기절 먹이기. 궁까지 쓸 기세라면 막궁을 쓰는 게 좋지만 살 것 같다고 판단해 막궁은 쓰지 않았고 맞다 보니 매우 아파 허겁지겁 궁을 썼지만 워익 Q에 씹히고 제드가 나타나 죽게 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맵리를 하지 못해 죽게 됐지만 지금 1death는 수동적으로 바뀌는 1death가 아니라 큰 손해까지는 아닌 상황. 곧 전령이 나와 전령 쪽으로 합류해도 되지만 전령 쪽 시야가 잘 잡혀있고 워윅이 아직 bottom에 있어 일단 bottom으로 뛰면서 상대가 전령에 힘을 쓰면 텔로 갈 생각하기. 타워를 지키려다 다이브를 당할 수 있어 타워는 주고 라인 받아먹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드로 부시 확인 후 워윅 궁이 없으니 대놓고 라인 지우기. 제드가 미드에 보여도 1대1로는 이길 수 없어 E는 쓰지 않기. 워윅이 웬만하면 집을 갔을 거지만 그라가스의 풀이 없는 타이밍에 킬각을 볼 수 있는 상황. 만년설이야 궁이 있어 드리블이 불가능한 상황이 아니고 미드 로밍을 갔을 수 있어 핑만 찍어주고 위험을 어느정도 감수하면서 라인을 쭉 밀어넣기. 한 번 더 죽는다고 1대1로 못 버티는 수준은 아니고 쭉 밀어넣는다면 그만큼 리턴이 좋아 충분히 할만한 시도. 제드랑 같이 올 수 있지만 제드 궁이 빠졌다는 핑이 있고 죽더라도 우리 팀이 전령을 풀고 미드 1차를 밀 거라 교환 상황만 보면 1차 타워를 미는 게 더 이득. 이런 상황이 오지 않았다면 워윅이 집을 갔다는 거라 강가 쪽으로 나가면서 시야 먹기. 이때 루시안이 미드 파밍을 하고 있어 제드까지 찾아주는 게 베스트. 그렇다고 대놓고 시야를 먹는다면 아무리 그라가스여도 죽을 수 있어 최대한 안전하게 시야 먹기. 제드를 찾아주고 다시 bottom으로 돌아가도 되지만 지금 타이밍에 전령을 푼다고 콜을 주면 zoning 싸움 하기. 팀원들이 옆에 있더라도 안전하게 시야 먹어주면서 zoning 싸움 하는 게 핵심. 1차 타워를 밀고 용을 먹는 게 기본 베이스. 싸움까지 열린다면 그라가스의 선 진입각이 예쁜 게 아닌 이상 제드와 워윅 마크하기.
제드가 나올 곳은 칼부 쪽 또는 늑대 부시 쪽으로 뻔해진 상황, 즉 싸움을 이길 확률이 증가. 제드가 정면에 있다면 제일 위험한 건 조이의 Q 데미지 또는 수면. 그렇다면 조이의 스킬을 그라가스한테 유도하기, 즉 팀원이랑 적당히 떨어져 있으면서 조이를 전담 마크하기. 그러면 변수가 거의 없다는 거라 mid 1차 타워를 공략하기 더 쉬워짐. 여기서 많이 맞더라도 텔포가 있어 크게 상관없음. 전령이 타워까지 걸어가는 게 이상하다 생각해 살짝 구경하다가 조이를 완벽하게 마크하지 못한 상황. 수면 맞은 루시안을 도와주다가 같이 위험할 것 같아 막아주지 않았지만 다시 보니 막아주는 게 좋다고 보인 상황. 이러면 mid 선push 후 용을 먹는 게 좋지만 루시안 컨디션이 안 좋고 룰루 궁이 빠져 혹시 모르니 zoning 싸움 끝까지 하기. 용을 같이 치는 것보단 상대가 막으러 오면 싸먹을 생각으로 포지션 잡기. 용을 먹었고 아군 컨디션이 애매하고 제리 궁이 있는 상황에서 제리가 거리 조절로 끌어들인다면 싸워줄 이유가 없고 1분 30초 뒤에 바론이 나와 bottom에 가는 게 좋지만 키아나가 먼저 bottom으로 간다면 억지로 라인 swap하는 것보단 서로 라인을 밀어넣은 다음에 라인 swap하기. 이때 킨드가 물린다면 킨드를 살리는 건 힘들다고 판단 후 궁이 빠진 조이가 이각을 준다면 궁까지 쓰면서 킬각 보기. 이후 상황을 보다가 제리를 물 수 없다면 워윅을 최대한 방해하기. 한타 대승 후 mid 1차를 부수고 적 정글을 터는 게 기본 베이스. 워윅이 1차를 막으려는 움직임이라 dive를 보기 위해 칼부 쪽으로 들어가기. 다시 생각해보면 아군 4명이 때리는 거라 1차는 부술 수밖에 없어. dive를 보는 것보단 top 라인을 쭉 밀어넣는 게 훨씬 좋았음. top 라인을 밀어넣기엔 늦었으니 집가기. 곧 바론이 나와 그라가스만 텔포가 있어 bottom으로 뛰기. 루시안이 red를 챙겼고 곧 사라질 것 같아 buff를 챙긴 다음 강가 쪽으로 가는 것보단 할 게 없어 돌거북을 먹고 가는 게 좋았음. bottom 라인을 최대한 빠르게 선push 후 시야 작업 또는 mid 로밍이 기본 베이스. bottom 라인이 오기 전 제리가 mid를 민다면 살짝 각보기. 제리가 안전하게 한다면 bottom 라인 push하러 가기. 아무런 소득이 없었지만 이런 움직임은 꼭 필요한 움직임. 그래야 상대가 실수하면 받아먹고 게임 붙이기. 실수하지 않아도 팀원들의 손해가 없음. 상대는 텔포가 없고 그라가스만 텔포가 있는데 1대1로 제일 위험한 워윅이 top에 있다면 그라가스를 잡으려면 최소한 2명은 와야 되고 mid에서 한타각을 봐도 상대는 이니시가 없어 한타를 억지로 여는 것도 힘든 상황.
그렇다면 bottom 라인을 최대한 압박하면서 최소한 2명을 부르는 게 기본 베이스. 그러면 바로 버스트할 딜이 나와 웬만하면 그라가스만 죽고 바론을 먹을 확률이 높음. 제드가 보여도 1대1로는 지지 않아 그대로 압박. 여기서 핵심은 팀원들이 바론 버스트를 할 수 있는 상황에서만 강한 압박하기. 제리 유미까지 올 수 있다고 판단해 살짝 빠지다가 미니맵에 보인다면 다시 압박. 이때 팀원들은 워윅을 노리고 있어 위험하다면 텔로 백업 갈 생각하기. 깔끔하게 워윅을 잡았다면 상대가 어떤 선택을 하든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이지선다 걸기. 그 방법으로 바론은 치지 않고 그라가스가 bottom 타워를 때리면서 그라가스를 막으러 오면 바로 버스트. 안 막는다면 bottom 타워 이득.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 상황을 보다가 갈 필요 없다면 계속 압박하기. 제리를 잡아 바론을 가도 되지만 강타가 없어 같이 mid bottom 압박하기. 제드 유미가 막으러 오면 워윅을 생각해 빠지기. 제드 W가 빠지고 E각을 준다면 킬각을 볼 겸 제드 궁을 빼기 위해 E로 진입. 쓰지 않는다면 궁으로 죽이기. 이때 바론을 먹으러 간다면 텔로 백업을 가는 것보단 bottom을 압박하면서 이지선다 걸기. 그라가스를 막는다면 가장 안전하게 바론 먹기. 바론을 막으러 가면 본대의 판단에 따라 bottom 타워 이득 또는 바론 먹기. 지금처럼 워윅만 막으러 오면 텔로 백업을 가려 할 때 방해할 수 있어. 점멸까지 쓰면서 도망간 다음 텔로 백업 갈 생각하는 게 핵심. 워윅이 막지 않는다면 텔로 백업 가기. 조이의 변수만 막아주는 게 베스트. 제리 유미가 먼저 오면 몰아낸 다음 조이 찾아주기. 수면에 맞아도 컨디션이 좋아 그대로 맞아주기. 바론을 먹었다면 워윅 제드를 생각해 빼는 게 맞지만 모두가 싸울 생각이라면 같이 싸우기. 스킬 쿨을 기다리다가 워윅 궁을 의식해 배치기로 끊어줄 생각하기. 거리가 살짝 멀었고 제드까지 합류하면서 전멸. 결과가 좋지 않았지만 4명이 같은 판단을 했을 때 나머지 1명이 죽어도 부담이 없는 상황이라면 다같이 싸우면서 한타를 했던 건 좋은 방향성.
마무리.
용이 나오면서 상대가 버스트를 할 것 같지만 혹시 모르니 일단 미드로 달리기. 안 먹는다면 용으로 달리면서 zoning 싸움 하기. 전과 마찬가지로 용을 같이 치는 것보단 1차적으로 길목을 막고 길목을 막을 힘이 없다면 웬만하면 제드 워윅 마크하기. 들키지 않은 것 같다면 부시에 숨어 토스각 보기. 오른쪽으로 오면 따라가기. 용을 먹었다면 그대로 빠지기. 지금은 텔포가 없고 top 2차 타워가 남아있다면 2차 타워를 부수는 게 기본 베이스. 그러기 위해서 1-4 운영이 기본 베이스. 세부적인 움직임은 키아나의 움직임에 따라 맞추기. 키아나가 혼자 가지 않는다면 먼저 가면서 라인 밀기. 팀원들이 집을 가더라도 라인을 밀어넣는 게 좋지만 위험해 보인다면 모습을 숨긴 채 상황 지켜보기. 라인을 밀기 힘들다고 판단 후 돌거북 뺏어 먹기.
팀원들의 정비가 끝났다면 키아나를 혼자 보내기. 그러면 본대에 버티는 힘이 강해지고 한타가 열리더라도 키아나 같은 암살자가 좋아하는 옆구리 침투구도. 그 과정에서 기습 이니시 각을 보다가 각을 주지 않으면 일단 mid 선push부터 도와주기. mid 선push부터 해야 다음 운영으로 넘어갈 수 있어 가장 중요한 작업. mid 선push 후 본대가 top을 밀러 간다면 합류하는 게 좋지만 키아나 입장에선 2명 이상 드리블 할 힘이 없다고 판단 후 본대에 합류한다면 그라가스가 mid 미는 것도 좋은 선택. 상대가 강하게 막으려 하면 top쪽 무빙을 치면서 합류할 생각하기. 지금처럼 억지로 이니시를 연다면 4명인 쪽이 더 유리한 구도. 수적 우위더라도 빨리는 싸움은 좋지 않아 천천히 갉아먹기. 제리 유미가 mid에 보이자마자 바로 dive하기. 지금은 아군 컨디션이 좋지 않아 상대가 먼저 진입하지 않는 이상 억제기만 부수고 빠지는 게 기본 베이스. 키아나가 혼자 진입한다면 굳이 호응하지 않기. 이러면 억제기를 부수지 않고 빠지기. 빠질 때 핵심은 조이가 가장 위험해 조이 스킬 맞아주는 포지션 잡기. 바론이 먼저 나온다면 bottom으로 가는 게 좋지만 일단 mid로 뛰면서 상황 지켜보기. 별 다른 일이 없다면 bottom으로 뛰기. 제드가 보인다면 바로 노려주기. 거리가 애매하다면 점멸 호응보다 상대 스킬만 빼기. 키아나 체력이 많이 사라졌다면 mid bottom 선push만 하면서 키아나 기다리기. mid에 모두 보인다면 bottom 압박 계속하면서 이지선다 걸기. 그라가스를 막으면 바론 이득, 바론을 막는다면 bottom 타워 이득, 워윅이 혼자 막는다면 본대가 상황에 따라 바론 쪽 압박 또는 사용이 가능해져 어떤 상황이 오든 이득을 보는 구조. 워윅이 뒤로 오면서 그라가스를 노리더라도 팀원들의 백업이 가능해 빨리는 싸움도 가능한 상황. minion만 지으러 오면 죽지 않는 선에서 천천히 압박하기. 상대가 모두 보이지 않아 본대가 바론을 try하면 텔로 백업할 생각으로 뒤로 쭉 빼다가 상대가 보인다면 다시 천천히 압박. 상대가 바론 try도 안 한다면 사용으로 전환. 상대가 바론 try를 안 한다면 시간은 우리 편이라 몰래 집갈 생각하기. 그러다 워윅이 mid에 합류하는 모습이라면 귀환을 끊고 bottom을 압박하면서 이지선다 걸기. 그라가스를 막으러 오면 다시 천천히 압박. 지금처럼 mid에서 억지로 싸움을 열면 텔로 백업. 이후 게임을 끝내게 됩니다.